특정한 이름을 가진 행이나 특정한 이름을 가진 열을 selecting하는 method가 있습니다. 영상 설명란에도 첨부해드린 이 코드로 데이터 프레임을 만들어 주시고요. df를 실행해 봅니다. 행의 라벨이 A, B, C, D, 열의 라벨이 가나다라인 데이터 프레임이 나왔죠? 이렇게 행과 열의 라벨이 알파벳이나 한글과 같은 문자열로 되어 있을 때 내가 원하는 특정한 문자열을 입력해서 selecting하는 방법은 이렇게 데이터 프레임에 직접 LOC를 적용하는 겁니다. LOC의 대괄호 안에는 먼저 콤마가 들어가고요. 콤마의 앞부분에는 내가 selecting할 행의 라벨, 콤마의 뒷부분에는 내가 selecting할 열의 라벨입니다. 이 각각의 라벨은 한 개가 될 수도 있고 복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라벨들을 리스트로 묶어서 입력합니다. 간단한 예로 나는 이쪽에 B행과 C행을 불러오고 싶다. 열로는 나열과 다열을 갖고 오고 싶다 한다면 어떤 결과물이 나올까요? 이쪽에 11, 12, 21, 2 4개의 값을 가진 네모칸이 나오겠죠? 여기 행의 라벨명부터 적어줍니다. B와 C, 그리고 열의 라벨로는 나와 다가 되겠죠? 실행하면 우리가 원하는 값들로만 4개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 나는 B와 C 행은 갖고 오고 싶은데 가나다라 중에 특정한 일부만 선택하고 싶지는 않다. 즉 모든 열을 갖고 오고 싶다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경우에는 열의 라벨명을 쓰는 리스트 대신에 콜론을 집어넣습니다. 별다른 조건을 걸지 않고 모두 가져오겠다는 뜻이에요. 네, 실행하면 B와 C 행만 가져오되 가나다라 네 줄이 모두 잘 나왔습니다. 행의 라벨 리스트 대신에 콜론을 넣어도 마찬가지겠죠? 네, 이러면 나다 열을 가져오되 A, B, C, D 모든 행을 다 잘 가져왔습니다. LOC method에는 콤마를 이용해서 행과 열 구분을 하지 않고 곧바로 라벨을 입력할 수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 행이 selecting 되는 것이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pandas가 익숙하지 않으신 분이라면 코드의 일관성 유지를 위해서 콜론을 써주는 게 더 깔끔하겠죠? 네, 똑같은 결과물입니다. 이렇게 콤마 없이 짤막한 방식으로 열을 selecting하고 싶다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때는 열의 라벨을 입력하되 LOC를 없애줍니다. 즉 데이터 프레임의 바로 옆에 대괄호를 적용하란 뜻이에요. 실행해보면 나열과 다열이 잘 나왔죠?
이 영상으로 작업 시간을 1분 이상 아끼셨다면 1초 투자해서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하시면 파이썬을 세상에서 가장 빠르고 직관적으로 배우실 수 있습니다.